아! 중간에 아파도 놀라지 마.
딱 맞네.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합니까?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하와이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아, 이 힐을 엿다 줘야지. 씨발, 타워링을 하고 있어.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흥, 엄살 같은데?
저 뭐야?
몰라? 뭐, 뭐야?
로미오 일루타 일루타. 흥, 엄살 같은데?
예. 나이스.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 봤지?
정말 죄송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오면 죽어, 데려가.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아니야, 오면 죽어.
봤지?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아, 여태까지 리사 힐 제대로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근데 helping은 겁나게 쳐대요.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개피거든, 지금 드랙? 아, 드랙이래. 저 트루퍼 개피야, 트루퍼.
아, 저 뭐야?
먹었다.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좋아, 잘했어. 짱이네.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어? 야, 이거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협력 플레이가 필요해.
저 옆에 있는 원딜 뭐함?
엄살 같은데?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다. 엄살 같은데?
요즘 사포 나오니까 실력이 많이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
아무도 죽게 하지 않겠어.
봤지? 믿음이 없으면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안녕. 안녕.
예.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어, 뭐야?
봤지?
<laughs> 씨, 앞뒤로 있으니까 저까지 원딜이 앞뒤로 있어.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흥, 엄살 같은데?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
몰라?
이따가 저거 공격해.
엄살 같은데?
그것도 나무 갈 거고.
흥, 엄살 같은데?
맞아요?
오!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아, 참, 개! 야, 이 씨!
아, 나무 이쪽에 있다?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이거 될것 같은데? 맞아.
전방 타워 공격은 할만했어?
뭐요? 이사 자기가 뭘, 뭘 잘못했는지 몰라요?
정말 죄송합니다.
잘 가요.
미련하다. 정말 죄송합니다.
와, 죽어버렸네, 내가.
흥, 엄살 같은데? 이건 혼자서는 무리 무리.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얼굴, 목소리 다 기억.
흥, 엄살 같은데?
제가 딜러인 줄 알아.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더블, 트리플, 점프, bouncing,
흥, 엄살 같은데? 지금 우리 아빠만큼 멋있었어.
아, 이제 궁 찼네. 아씨, 아까 궁 찾겠지 하고 나서 저거 했는데
못 보던 물건 되겠다.
궁이 없어가지고 존나 놀랬네.
오!
쟤 누구냐, 쟤, 쟤.
아무?
라이언이 못 맞춰가지고 다행이네.
정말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또. 잡기 가능?
크라센, 나한테 필요하나?
컷?
짜릿짜릿한 이 느낌 최고야.
정말 죄송합니다.
새끼가 이거 맞고 안 죽네, 걔.
봤지?
뭐, 뭘, 뭘, 뭘 때렸는데요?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일 초, 일 초밖에 안 되는데?
뭐, 뭘로 때렸는데요? 회사당이에요? 아니면은
흥, 엄살 같은데?
아,
아무
성냥 플레이가 필요해.
못 맞고 안 죽어. 그냥 평타 맞았는데 더블유
예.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흥, 엄살 같은데?
레몬
자,
와, 연대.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흥, 엄살 같은데?
둘
아, 씨발,
빼야, 빼야지, 빼야지. 못해, 너.
안 될걸요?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뭔가 하나씩 배달이 온다?
다 배달 캐니까.
뭔가 하나씩 배달이 온다?
다 배달 캐니까.
아, 살려주세요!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아이고, 제 참설셔서 제대로 못 쓰네.
크라센, 나한테 필요하나?
뭐야.
잡히? 이거 먹자. 아니야, 너 빼. 아유,
오!
흥, 엄살 같은데?
뺏길 뻔! 먹었다.
먹었어요? 나이스.
뺏길 뻔. 윤학이랑, 윤학이랑 비행 다 적어 있음.
No, no.
윤학이랑 비행 다 피했음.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흥, 엄살 같은데?
잡기 안 하고.
양분
우리 왜 갇혀있냐 얘.
봤지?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아이, 어그로 나다 이거.
어, 엄살 같은데?
아이.
나도 할 수 있군.
그럼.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지금 우리 아빠만큼 멋있었어.
어차피 날 위해 있던 건 아니잖아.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나 궁, 궁 이 초, 궁 이 초.
좋아, 잘했어.
공이 줘요, 공이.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깜짝이야.